하... 뭐라든 좋긴 한데 지금 리퍼 할까 정크랫 할까? 아군 구성하는 거 보고 해야겠다. 랜들 바라님이 어이? 우리 팀? 아, 있구나. 어... 우리 팀에 후방 유닛이 없네. 그럼 내가 해야겠다. 아, 있네? 예. 그럼 메인 딜러 할란다.
깽판치기 딱 좋은 날씨네.
어. 악마. 악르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반갑습니다.
여기 토 나올.
안녕하십니까?
진료비는 따로 청구할게요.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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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싸게 해치워버리자.
나 이거 그냥 여기 둘게.
째깍 째깍 째깍. 오른쪽 바스티온 조심해라. 있을지 모른다.
사,
제일 많이 하는 짓거리야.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야, 스나이퍼 있다. 오른쪽에 스나이퍼 있다. 날아가서 쟤 견제해라.
적포탑 파괴.
상우야.
어? 나 뭐 하나 죽였어 갑자기. 어, 야, 맥크리 맥크리. 어디에 스나이퍼가 있어?
내가 전에 얘기해줬던가?
암살 성공. 스나 잡았다.
앞에 적 포탑이야.
메이는 같다. 조심해라. 뒤에 맥클 있다고? 포탑도 있다는데. 저기 있네. 찾다.
앞에 적 포탑이야.
오케이.
적 포탑 제거.
파괴했어. 어야, 저기 있다. 이제 보니까
어, 아, 힐링 포션 먹었, 먹었어 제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위치 보소 씨.
대가를 치를 뿐.
거점 점령 중.
내가 먹고 도망갔어야.
살아났지? 아무튼
나 이거 그냥 여기 둘게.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거기 저기 적포탑이야.
감사합니다.
완전
화물을 계속 운송합시다.
님들 왜 화물 안 밀어요?
스나이스니까 그렇지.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와.
나 뭔가 죽었어. 무언가 하나가 죽어버렸네.
절 믿으.
오른쪽 석양.
아, 나 근데 그 전에 다 그거 여기 죽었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예.
대가를 치를 뿐.
이거 재밌겠어.
적 포탑 파괴.
메이 있다, 조심해라. 야, 포탑 두 개다 이제 보니까.
어서 옮기자.
포탑 두 개다.
와, 저게 안 죽어? 아, 피 채운다. 안 잡아야지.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가게.
하나 더 파괴.
뒤에 솔저. 리퍼.
아, 리퍼한테 죽었어. 솔저는 잡아, 솔저한테는 막 때렸는데.
冻住，不许走！
어디야?
제게 합류하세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너 어디 있어? 방금 너 어디 죽는 거 봤는데?
나 위에 있었는데.
인사 한번 험하시네.
포탑, 포탑 깨고 죽었어.
음.
포탑이 두 개라서.
영웅은 죽지 않아요.
좋았다.
대가를 치를 뿐.
아, 뒤에 씨, 내 토르비욘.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야, 위에, 위에 포탑 하나 짓는다, 지금. 화물 바로 위일 거야, 아마.
적군 포탑 파괴.
파괴. 야, 공 온다.
앞에 적 포탑이야.
두 명 공 뺐어. 성아 차분히 해라, 차분히. 아직 오 분이나 있다.
나 잡, 나 잡으러 간 것 같은데. 이제.
화물이 멈췄어요.
야, 우리 팀 너무 유리한데? 오 분 남았어. 아, 근데 또 한 번에 못 밀어버릴 거야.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아, 리퍼 위에 있다. 쟤 궁 준비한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야, 위에 리퍼. 아, 리퍼 씨.
어우.
앞에 적 포탑이야.
홀리 둘리. 나 이거 그냥 여기 둘게.
솔저든 뭐든 너든 궁만 나오면 되겠구만.
피가 없어.
영웅은 죽.
포트 잡으러 갈게.
자꾸 뭐해, 자꾸 맞아. 센트리겠지?
아, 바스티온 있다. 아, 바스티온 있어, 바스티온.
초고열 용광로 썼네.
아직 멀었어.
아, 위에 있다, 위에. 아씨.
그러니까 있다고, 바스티온. 조심해.
정면, 정면 위에 바스티온 있어.
얼굴이 한가하게 있어. 화물을 옮겨. 나 이거 그냥 여기 둘게.
앞에 적 포탑이야.
성우야, 그쪽 내려갔다 왔다.
冻住，不许走！
적군 포탑 파괴.
아, 야, 피 앰플 못 봤어.
성우야, 여기서 보인다. 내가 있는 데에서
이거 재밌겠어?
그니까 리퍼, 리퍼 자꾸 뒤에 있는데.
포탑이 보인다고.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바스티온도 보이네, 이게.
어서 운송하자.
야, 옆에, 옆에 메이커 패스 있어. 왼쪽.
음.
포탑 파괴 하나. 아, 바스티온을 어떻게 하는데. 포탑.
피가 없어.
칠, 아야, 나가지마. 라인하르트 나가지마. 성우야, 바스티온을 견제해라. 일단은.
타워 말고.
어, 바스티온이 계속 자글자글 때리니까. 포탑 파괴 완료.
쟤네 포탑 터졌어. 저기 저기 적 포탑이야.
바스티온을 어떻게 하는데?
아, 초고율 용광로 썼어. 이겼네.
메르시 잡았어. 딱 타이밍 좋게. 타이밍 좋게 메르시를 잡았어.
근데 내가 개돌에서 따- 끝난 거야. <laughs> 팔, 팔에 수수 이러고 있네.
그러지.